안녕하세요, 에너지원입니다. 네, 여러분 요즘에요 많은 분들께서 혈당관리, 다이어트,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준다는 애플사이다 비니거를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요즘 추세에 맞게, 트렌드에 맞게 애플사이다 비니거를 섭취 중인데요. 제가 먹는 애플사이다 비니거는요 정말 너무너무 맛있고 너무너무 몸에 좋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께 오늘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요 이탈리아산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유기농 사과로 만든 그런 제품인데요. 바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피에몬테 애플사이다 비니거. 오늘 이 제품을 여러분께 제가 어떻게 먹고 어떤 제품인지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가 이 피에몬테 제품을 먹기 전에 원래 다른 제품을 먹었었어요. 근데 그 제품이 제 입에 잘 안 맞고, 그리고 이렇게 따를 때마다 너무 새가지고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어, 제 입에 너무 찰떡처럼 맞고요. 따를 때 새지도 않아요. 어, 그래서 하나하나 이 피에몬테 애플사이다 비니거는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무려 백 퍼센트, 어? 백 퍼센트 유기농, 이탈리아산 유기농 사과로 만든 그런 제품이에요. 여러분 요즘에 제로가 뜨잖아요. 얘도 제로입니다. 물론 칼로리가 제로라는 말은 아니고요. 어떤 첨가물도 들어있지 않은 바로 제로 제품이에요. 이 제품이 왜 좋냐? 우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백 퍼센트 이탈리아산 유기농 사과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무려 백삼십오 년의 전통 발효로 만든 그런 제품입니다. 어, 자연 발효 후 살균 공정이 없이 살균 공정 과정이 없어가지고요, 유기산과 초모 성분이 아주 생생하게 살아, 인체 대사에 유익한 그 유기산이 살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안심하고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보통 일반적인 식초 같은 경우는요, 인위적 발효를 통해서 이렇게 좀 약간 감미료도 첨가돼 있고 일반 뭐 영양소도 거의 없고 초모가 없는데요. 이 피에몬테, 어? 피에몬테 애플사이다 비니거 사과 초모 식초 같은 경우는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연 발효를 백 퍼센트 했고요. 합성 감미료, 뭐 이런 첨가물 전혀 안 들어가 있고요. 유기농 사과로 만들었고, 거기다 각종 영양, 영양소가 들어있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풍부한 초모가, 많은 분들께서 만약에 이걸 드신다면은 어 이게 뿌옇게 보이는 거 뭐야, 이거 뭐 첨가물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뿌옇게 보이는 건요, 인체 대사에 유, 유익한, 어? 유기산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드셔도 돼요, 여러분. 저 같은 경우는요, 이걸 어떻게 먹느냐, 보통 분들은 뭐 그냥 숟갈로 드시거나 아니면 물에 희석해서 드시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탄산수에 이렇게 어? 탄산수에 요거 한, 한 두 스푼 정도 넣거나, 아니면 샐러드 만들 때 올리브오일 뿌리고, 어?
그리고 그 뭐 소스 대신에 요 애플사이다비니거, 피에몬테 애플사이다비니거 넣고 소금간과 꿀을 살짝 넣어서 그렇게 먹어주고 있어요. 제가 오늘 점심을 먹으려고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토마토랑 당근, 그 위에 올리브오일 뿌리고 소금 넣고 그 다음에 애플사이다 비니거를 좀 넣었고요. 그 다음에는 탄산수에, 어, 탄산수에 애플사이다 비니거를 넣었습니다. 음, 한번 마셔볼게요. 이게 사과 농축액이 아닌 최상급 아누카 사과가 들어있기 때문에 사과 맛이 정말 잘 나고요. 신맛도 안 나요. 어, 만약에 이게 너무 신 것 같다, 식초라서 신 것 같다 그러면 꿀 한 스푼 넣으셔도 돼요. 근데 진짜 맛있고 진해요. 어. 아, 너무 상큼해. 상큼하고 진짜 너무 맛있어. 그리고 샐러드 먹을 때도 소스 막 넣고 하면 칼로리 올라가고 막 그러잖아요. 이렇게 드셔보세요. 샐러드 재료 넣고 올리브오일 넣고 애플사이다 비니거 이거 좀 뿌려준 다음에 소금이랑 꿀 조금 넣으면 더, 정말 맛있어요. 꿀 조금만 넣으면. 먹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음, 어떤 샐러드 소스보다 정말 맛있어요. 음, 음. 유기농 사과로 만들었지. 그 다음에 백삼십오 년의 전통 발효 기술로 우리 대사에 유익한 효모가 살아있지. 진짜 이거는 건강, 건강 그 자체인 것 같아요. 건강 그 자체. 이 피에몬테 애플 사이다 비니거는요, 제가 말, 계속 말, 언급드린 거와 똑같, 마찬가지로 지중해에서 온 아누카 사과로 만들었어요. 사과라고 여러분 다 똑같은 제품 아닙니다. 이 아누카 사과는요, 사과의 여왕이라고 불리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풍부한 과즙과 높은 당도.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물에, 전 탄산수에 마시지만 여러분 물에도 마-, 마셔도 맛있거든요. 물에 희석해서 드실 때요, 전혀 거부감 없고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이탈리아에서 온 피에몬테의 건강한 애플사이다 비니거 사과식초로 여러분의 건강을 한번 챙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제가 예전에 먹었을 때는요, 이 애플사이다 비니거를 물에 희석하거나 탄산수에 먹을 때 이게 자꾸만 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음 뭐지? 그런 생각도 들고, 그 다음에 그, 그 전에 먹었던 애플사이다 비니거는 약간 쿰쿰한 냄새가 났는데 얘는요, 냄새도 너무너무 좋고요. 새, 새지도 않아요. 새지도 않아. 이 초정밀 설계로 제작된 요 피에몬테의 전용 소캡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따르실 때 흘릴 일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깔끔하게 더 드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애플사이다비니거 드시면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초모 초모라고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초모가 뭔지 아세요? 초모는요, 식초 속 침전물로 오직 자연 발효 식초에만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자연적으로 생기는 약간 펙틴과 사과 펄프에서 유래했기 때문에 안심하고 여러분 드셔도 돼요. 그래서 뿌연 거 갖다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 가라앉은 거 뭐, 아 이거 아 첨가물 아니야 그런 게 아니라 초모기 때문에 여러분 안심하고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 초모는요, 얻기 위해서는요 세 가지의 까다로운 공정이 필요하거든요. 우선은 긴 시간 동안 살균 과정 없이 자연 발효 숙성을 했지만 초모가 풍부해져요. 거기다가 비살균 공법, 살균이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유익균과 영양소가 보존되어야 되고요. 거기다 비여과, 초모 발효 성분을 어, 보존하는 그런 과정이, 조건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피에몬테는요, 그 조건을 다 충족시킨 거예요. 어. 그래서 요즘에 많은 분들이 혈당 관리하시는데도 많이, 혈당은 되게 중요하잖아요. 혈당 관리하시는데도 드시잖아요. 그래서 저희 가족이 엄마가 당이 좀 있으거든요. 뭐 간식한 다음에 당이 좀 있었어. 그래서 다, 엄마도 요거 잘 챙겨 드시고요. 우리 가족 건강과 다이어트를 위해서 도움이 되는 이 제품을 많이 먹고 있습니다. 잘 챙겨 먹고 있어요. 제가 아까 먹는 방법 알려드렸잖아요. 저처럼 그냥 탄산수에 이 애플사이다 비니거를 드시, 넣어서 희석해서 드시거나 아니면 물에 타서 드실 되고요. 저처럼 이렇게 샐러드 드레싱으로 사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 피클 같은 거 만들 때에도 다른 제품보다 요 애플사이다 비니거 몸에 좋은 제품, 그러니까 자연 발효된 사과식초를 넣으시면 더욱더 감칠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뭐 틈틈이 샐러드, 네, 빵 먹을 때에도 소스처럼 이렇게 뿌려서 드시면 되고요. 정말 활용도가 너무 높아요. 어, 요거 하나만 잘 챙겨 먹으면은 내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너무너무 어? 좋지 않나요? 여러분들께서도 이 피에몬테의 백 퍼센트 유기농 사과식초 애플사이다 비니거로 여러분들 건강, 가족의 건강을 한번 챙겨보시는 거 어떨까요? 음, 저도 그러면은 요 건강하게, 건강해야지. 나이가 들면은 진짜 돈, 돈도 중요해. 돈도 중요하지만 건강이 최고예요. 돈인데 건강 없어 봐. 어? 그러면 그거 진짜 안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오늘도 이렇게 예쁘게 클린식으로, 왜냐면 주말에는 치팅을 했으니까 클린식으로 애플사이다 비니거 소스를 넣은 샐러드와 요 탄산수를 함께 맛있는 점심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께서 이거 드실 때 어, 나는 식초 싫다 이런 거 싫다 싶으시면은 여기다 꿀 같은 거 넣으시면 더욱더 편하게 드실 수 있으니까 그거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여러분들께서도 가족의 건강을 위해 한번 챙겨 드시면 어떨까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